OST 오른쪽 화살표 유퀴즈, tvN 아들 임영웅. 녹화가 끝난 직후 tvN 사장님이 임영웅씨를 저녁 식사에 초대해 감사 인사를 임영웅에게 조만간 깜짝 놀랄 것을 바칠 것아다. 그게 뭐죠? 임영웅이 멜론뮤직 차트 1위에 오른 그의 새 발매 앨범을 성공적으로 올렸습니다. 특히 tvN 드라마를 위한 임영웅의 OST곡 우리들의 블루스도 멜론뮤직 차트와 유튜브 채널 모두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준 OST 덕분에 tvN 드라마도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5월 4일 임영웅은 MC 유재석, MC 조세호와 함께 유퀴즈 온 더 블럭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tvN의 드라마 사업은 물론 각종 프로그램에서도 임영웅의 이름이 파문을 일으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tvN에 큰 기여를 한 임영웅을 축하하기 위해 강호성 tvN 사장이 임영웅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강호성 tvN 사장은 임영웅의 새 앨범이 내 상상을 초월해 성공했다며 tvN 채널 시청자들도 임영웅이 보여준 새 드라마의 음악에 대한 좋은 피드백을 많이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tvN 사장은 임영웅에게 tvN 소속 아티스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을 특별히 줬습니다. 강호성 tvN 사장은 임영웅의 앨범 홍보를 돕기 위해 tvN 직원들의 모든 근무 시간에 임영웅의 노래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동시에 tvN 방송 곳곳에 임영웅의 앨범 포스터가 전시됐습니다. 임영웅은 tvN 전속연예인처럼 특별한 대접을 받는다. 임영웅은 CJ ENM과 협업하고 tvN은 CJ ENM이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임영웅이 받은 것들은 전적으로 그럴만합니다. 앞으로 팬들은 임영웅이 tvN과 협업하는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반면 임영웅은 대부분 국내 팬들의 구매로 음반 판매량 100만 장을 달성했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임영웅이 데뷔 이후 실물 앨범 형태로 앨범을 내놓는 것은 I'm Hero가 처음입니다. 구매력이 충분한 중장년 팬층의 구매욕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TV조선 미스터트롯을 시작으로 임영웅을 든든히 떠받치고 있는 팬덤 영웅시대는 오랜 시간 기다려왔던 임영웅의 새 앨범으로 원기옥을 터뜨린 모양새다.
저기도 침 뱉는 사람 있네. 우리 방에만 침 뱉는 사람 있는 줄 알았더니 저기도 침 뱉는 사람 있네.
왜 그래? 저게 술 덜 깼어, 지금? 술 하나가 미쳤나?